10년 전세 보장법의 경우는 다른 효과에서 효과가 크게 없었던, 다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변화, 특히 임대사업 시장으로 건설사들이 좀 전환하는 그런 판이 깔리는 게 아닐까 싶고요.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우선 강의 관련해서 다시 이야기 드립니다. 비용 5,000원이에요. 3월 19일 이마트 경산점에서 대경선 개통 수혜지에 대한 대구 부동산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3월 20일은 이마트 포항 인덕점에서 포항 부동산에 대한 올해의 예상, 앞으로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진행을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주소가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민주당에서 전세계약 10년 보장하자는 말이 나왔는데 취지는 좋아요. 세입자에 대한 주거 안정성을 높이자라는 의도가 이제 명확하게 보이잖아요. 문제는 민주당에서 부동산을 건드리기만 하면은 폭등이 나오죠. 그래서 아마 다들 기대하실 것 같아요. 실제 이렇게 실행을 하고 있는 유럽 국가들이 있고요. 당연스럽게도 부동산이 급등하거나 임대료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죠. 하물며 매물도 많이 사라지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건물주들이 젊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성관계를 조건으로 넣는 그런 케이스도 있었어요. 그게 막 뉴스화 됐었거든요. 현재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전세계약 10년이면은 시중의 매물이 좀 급격하게 많이 줄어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러면서 전세 가격이 급등한다거나 또는 10년 동안 시중의 상승분을 못 따라가니까 미리 그 상승분을 가져다가 전세금을 올리는 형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우려감이 지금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죠. 민주당의 이번 정책은 역시나 부동산을 급등시키는 정책이 될 거고요. 다른 생각으로는 부동산 버블 붕괴 이후에 일본의 임대 관리 기업 형태처럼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도 그렇게 재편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거처럼 개인이 막 수십 채의 주택을 보유하는 게 아니라 기업들이 만 채, 2만 채씩 주택을 보유하고요. 이거를 개인들에게 임대하는 형식으로 재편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 이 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민주당에서 이야기하는 건 주거의 안정성인데 장단점이 분명히 있어요. 독일에서도 세입자 평균 거주기간이 약 13년인데 특별한 사유가 없다고 하면은 이게 무기한 연장이 된다고 하죠.
그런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독일의 경우도 기업형 임대사업 모델이 많아요. 우리나라처럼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 기업들이 개인들한테 주택을 임대해주는 시스템이고, 몇 년 전에 베를린에서 주택 가격이 너무 급등을 하니까 시의원들이 모여가지고 부동산 임대 상승을 막아버렸나? 법적으로? 근데 그랬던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기업이었으니까 좀 다행이었지, 만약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라면은 개인 사유재산 침해라고 막 소송하고 난리가 났을 것 같아요. 또 임대인들은 세입자를 정할 때 신상 정보와 재정 상태 등을 기록한 지원서를 작성하고, 집주인은 서류 면접으로 <laughs> 세입자를 고르는데 대도시에서는 경쟁률이 100대 1까지도 간다고 합니다. 민주당 전세 10년 보장이 통과되면은 우리나라도 이제 세입자를 면접 보는 그런 시대가 열릴 겁니다. 프랑스도 임대인이 계약 연장을 하지 않으려면 정당한 사유가 필요하고 세입자들에게 소득 보장을 요구한다고 합니다. 내가 한 집에서 10년 살게 되면은 안정적이죠. 네, 그런데 내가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야 한다거나 괜찮은 입지의 주택으로 이사를 가려고 하면은 대부분 다 10년 동안 묶여 있으니까 주택 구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앞으로 그런 문제점이 발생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지원서도 작성하고 서류 면접도 봐야 돼요. 힘들어지죠. 근데 우리나라하고 유럽하고 달라라고 하겠지만요, 아니에요. 최근에 임대인들 같은 경우에는요, 국세 지방세 완납 증명서도 계약할 때 들고 와야 돼요. 이게 상당히 지금 어려워지고 복잡해지는 상황입니다. 민주당의 10년 전세는 취지는 좋지만요, 부동산 가격을 또 흔들거나 뭔가 트리거가 되면서 부동산을 폭발시키는 하나의 요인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민주당에서 생각하는 또 다른 사업 비즈니스 모델은요, 일본의 임대주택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생각되는데, 자료는 2018년 한국건설산업연구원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독일에서도 기업들이 임대사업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은 우리나라도 앞으로 이렇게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민주당의 전세 10년 이게 뭔가 판을 깔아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본은 버블 붕괴가 발생되고 상업지가 78%, 주거지가 반토막이 나요. 현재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이 좀 그렇죠. 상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물이 남아돌고 있고, 주거 같은 경우에도 좀 하락이 시작되고 있죠.
그리고 일본의 주택 재고, 공실이나 주택 수를 보면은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 그 중에 노란색 공실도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죠. 우리나라도 심각한 미분양 사태를 지금 경험하고 있고 인구 감소로 인해서 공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일본은 1980년대 말에 버블 붕괴 이후에 주택 착공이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자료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요. 일본의 주택은 남아돌고 시중에 돈이 부족해지고 그래서 건설사들은 과거처럼 주택을 막 짓기보다는 그 수를 줄이고 있죠. 이게 우리나라의 앞으로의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주택 수는 많고 매수할 사람은 줄어들고 있고 미국의 고금리로 시중의 자금은 줄고 있고 그래서 건설사들이 생존을 위해서 임대주택으로 변화합니다. 저는 민주당이 원하는 방향이 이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전세 10년을 통해서 개인들이 임대사업을 쉽게 못하게 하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버리면은 기업들이 개인들의 주택들을 다 주워 담으면서 임대주택으로 변환할 수가 있는 그런 판을 생각합니다. 실례로 자영업 같은 경우에는 배달의 민족이 돈을 다 벌고 있죠. 모텔 같은 숙박업도 야놀자 같은 그런 기업들이 다 돈을 벌고 있잖아요. 개인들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런 임대업들이 어떤 건설사나 기업들로 재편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제 다이토 켄타쿠의 부분별 매출액 추이를 보면은 2008년 이전에는 건설공사 위주였지만은 그 이후부터는 부동산 임대 및 관리의 매출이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죠. 임대 관리 호수를 보면은 1990년에 20만 호였지만은 2016년에는 90만 호를 넘을 정도로 많은 부동산을 관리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도 남아도는 이 부동산이 많기 때문에 추후에 건설사들이 임대 관리 사업도 함께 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들어요. 타이토 켄타쿠의 매출액 비중을 보면은 2001년에는 공사 비중이 높았다면은 2016년에는 임대관리 부동산 비중이 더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의 건설사들도 임대관리형으로 좀 전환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하자면요. 10년 전세 보장법의 경우는 다른 효과에서 효과가 크게 없었던 거예요. 부동산 가격하고 임대료가 상승을 했었고요. 임대 공급량이 줄면서 나쁜 사건들도 많이 나왔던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변화, 특히 임대사업 시장으로 건설사들이 좀 전환하는 그런 판이 깔리는 게 아닐까 싶고요. 앞으로는 기업 중심의 임대사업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네, 부동산 변화에 대해서 잘 준비하시고 잘 대응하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